자, 천이백구십오 번이야. 직선 x 더하기 y 마이너스 팔은 제로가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할 때 피큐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물어보지. 그럼 p하고 q를 구하면 될 거 아니야? 맞지? 뭐냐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팔은 제로라는 식이 있어. 얘가 x축과 만난대. x축과 만나고 y축과 만난대. x축과 만난다라고 하는 거 뭐 해야 돼? y 자리에 제로, y축과 만난다는 건 x 자리에 제로를 넣으면 되지. 그래서 원래 위에 있던 식에다가 y 자리에 제로를 넣어버리면 x 마이너스 팔은 제로, 맞지? 그래서 x는 팔. 여기 y축과 만나는 점은 x 자리에 제로를 넣어버리면 y 마이너스 팔은 제로. 따라서 뭐 y는 팔. 아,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뭐 각각에 대해서 x는 팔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팔 영을 지나고 y는 팔이라고 하는 건 영 콤마 팔을 지난다고. 맞지? 얘네를 뭐 지름의 양끝점으로 한대. 지름의, 지름의 양끝점. 양끝점. 앞에서 비슷한 문제를 계속 풀고 있지. 그래서 우리가 원이 있는데 원의 지름이 있는데 그 지름의 양끝점이 하나는 팔 콤마 영, 하나는 하나는 팔 콤마 영, 하나는 영 콤마 팔 이렇게 될 거라고. 원래는 좀 기울어져 있겠지? 기울어져서 그럴까? 그래서 우리가 뭐 영 콤마 팔하고 팔 콤마 영 이렇게 있을 거고 얘가 원의 지름이 될 거라고. 얘가 영 콤마 팔, 여기가 팔 콤마 영. 그러면 지름의 양끝점이기 때문에 가운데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? 이 중심이라고 하는 건 뭐 중점이 되겠지. 중점. 중점은 둘의 중점을 구해버리면 돼. 어디? 팔 콤마 영과 영 콤마 팔의 중점. 맞지? 얘네의 중점을 구한다고 하는 건 실제로 둘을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지. 이분의 팔 더하기 제로, 이분의 영 더하기 팔. 따라서 우리 뭐 사 콤마 사라고 쓸 수 있겠지. 가운데가 사 콤마 사. 됐어? 사 콤마 사니까 식을 쓸 수 있지. 이를 바탕으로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반지름 r의 제곱이라 쓰고 얘네가 뭐 지나는 점 하나만 넣어보면 되잖아. 뭐 팔 콤마 영이나 영 콤마 팔 아무거나 하나만 넣어보면 되지. 팔 콤마 영 넣을까? 팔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영 넣으니까 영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r의 제곱. 그래서 r의 제곱을 구할 수가 있지. 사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r의 제곱이니까 십육하고 십육이니까 얼마? 삼십이가 되겠네. 따라서 결과적으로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삼십이로 쓸 수 있다고. 됐나? 됐지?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된다고. 뭐 써야 되나? 맞지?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삼십이. 됐지? 끝.